자, 지금 이 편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. 부셔. 아무것도 안 열리죠 지금. 이제 아무것도 안 열리는데. 어, 다 안 열리, 다 안 열리지. 어, 무섭게. 아까 surgery 키를 얻었거든요. Surgery room? 제가 그 surgery room을 위에서 봤던 것 같은데 이런 데 뭐 없겠지. 아, 아, 죄송합니다. 뭐 없죠. 너무 무섭기 때문에. 어, 이거 쓰자, 쓰자. 어우, 이제 좀 낫네. 조금만 쓸게요. 어딘지 찾아야 되기 때문에. Surgery room이 아까 여기 있었나? 룸, 아, 룸 십삼, 여기는 없네요. 지금 surgery room을 좀 찾아야 되기 때문에. 어휴, 뛰고 싶어도 못 뛰겠어. 어, 씨알 룸? 무슨 씨알 같은 거 찍는 데죠? 오, 이거 떨어지면 죽겠지? 크리에이티브를 하고 싶다. 크리에이티브 해가지고 다 부셔버리고 싶다. 어. 아, 여기 있었네. 뭐, 안녕? 안녕하세요. 안 열리네요. 안녕하세요. 여기 Who is that? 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 아, 나 그냥 지나가는 사람인데 또 왜 날. 야, 너 나 팬클럽 회장이냐고? 뭐였어, 방금? 사라져. 사라, 음, 보셨나요? 방금 사라졌. 아, 마법사구나. 마법사, 마법사, 마법사. 마법사, 씨. 아, 진짜. 아, 왜 이건 또 왜 여기 있어? 아, 저 얼굴 저렇게, 그- 어, 못생겼어. 아이고, 이거 해바라기, 아이고, 해를 안 바라보고 있고 십자가 보고 있네. 씨. 또 여기 있나? 아, 진짜 나 왜 이렇게 설치를 잘하니? 그쵸.
아, 없네. 어우, 저거 아까 그 윈도우 그 가장 무서웠어. 뭐, 그러시죠? 아까 그 창문이 제 지금까지 가장 무서웠거든요. 끌게요, 그냥. 아, 이런, 이런 너무 좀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장 그거 아닌가? 아까 무슨 호박머리 있었는데 지금 가장 낮춘 거긴 한데 무슨 룸이었지? 아, 무슨 룸이었냐? 다 열어봐야 되나? 다 열어보자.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무슨 룸인지 좀 확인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. 자, 여러분들 아까 그게 룸 십 키였어요. 십 키, 십. 룸 십 키. 아우, 이거 좀 켜야겠네요. 어, 키면 좀 덜 무서우신가? 아하, 너무 재밌다. 룸 십, 룸 사, 룸 팔, 십. 안녕하세요. 또 누구, 누구 나올까? 여기서 이제 할게요. 루모. Someone is coming. I got a hide. 아, 나 숨어야 되나? 숨어야 돼. 여기밖에 숨을 데가 없어. 안녕하세요. 역시 뭐였어? 어, 그냥 계속 진행할게요, 이거. 어, 이거 너무 무서워. 야, 이거 나 메디슨 다 던진다, 어? 다 덤벼, 다 덤, 다 덤벼, 다 덤벼. 다 부셔버린다. 다 부셔버린다고. 어, 내가 니들보다, 어? 빨리 가자, 빨리. 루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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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모. 여러분들도 되게 무서우실 것 같은데, 저도 지금, 제가 지금 이 현장에 있기 때문에 되게 무서워요. 이런, 이러니. 나 나오면 이거 던져버린다, 어? 나와봐, 나와봐. 뭐 나올 것 같아. 어? 방금 뭐였어? 방금 뭐였어? 야, 컴퓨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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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퓨터 부셔. 뭐.
아니, 밤 아니야 지금 이거? 밤이면 좋겠는데. 밤 아니냐고 이거 지금. 밤 아니냐고. 어, 근데 좀, 좀 되게 무서워지고 있어. 뚜둔 뚜둔. 아까 저기 확인했나? 확인했죠. 뚜둔. 아래층으로 내려가야 되나? 내려가야겠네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밟아 밟아. 마지막 층인가 이게? 맞는 것 같네. 키룸. 똥싸 똥싸전법 통함. 아, 어, 괜찮아. 이거 무기야 무기. 니들 오면은 확 그냥 어, 메디스 얼굴에 맞고 싶냐? 블러드. 아우 진짜 이게 가장 무서워. 똥꼬싸. 이렇게 가면 아우 진짜 이 블러드 뭐야. 나 챙겨야 돼. 그리고 씨. 아 이런 거 싫어하는데. P P B B B B B B B 예 예 예 예 redstone. 아 벽에 설치하는 거네. 아이고 케첩 이거 벽에 열렸네. 아이고 깔렸네. 이거 들고. 어 벽 케첩 누가 되게 벽에 많이 흘렸네. 이거 되게 조심성이 없나 보다. 어, 어, 저 순간 깜짝 놀랐어요. 여러분들 이거 서-, 현장에서 보면 이거, 이걸 가장 쓰는 게 가장 좋아요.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비디오 카메라 쓰는 게 이해해주세요. 지금 너무 무섭거든요. 아, 안녕하세요. 이거 어 그냥 확 부셔버리라. 씨. No smoking? 부셔! 담배 피지 마. 어. 안녕하세요. 일. 아이고 마지막에 가야 될 것 같아 왠지. 뭐야 이거. 뭐지? 에이티엠? 아우, 어 케첩 팔지. 뭐야? 진짜 뭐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데. 아우 참 물이 막네. 여기서 어 씻고 가야겠다. 씻고 가야지. 아이고 시원하다. 시원해 죽겠네. 열려 빨리 빨리 열려. 그냥 아무거나 열려 진짜. This for me. 아니 안 가, 안 가, 안 가. 어차피 안 가.
안 열리겠지? 왜 열리는 거야? 왜 열리는 거야? 오, 다행. 다행이죠. 아, 아까 그 성자와 성령의 그 성령과 이름으로 아멘 하고 좀 이거 좀 빼갈게요. 없네요. 아, 왜 없어 이거? 저. 어, 그냥 빨리 여기서 탈출하고 싶어요, 여러분들. 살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가 탈출한 힘이 됩니다. 뻥이에요. 안녕하세요. 여기 또 누가 계시나? 상, 아이고, 여기 상자 딱 여기 열어보라는. 그렇지. Key room. 아, 저기 다 key room? 뭔가 좀 느낌이 불길한, 느낌이 불길한데. 아이고, 다 여기 아, 아까 안 열렸죠? Key room. 가속을 낼 때마다 이거 이런, 이런 게 검은색 떠요. 진짜 무서워. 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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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뭐 찾으라는 건가? 음, 상자 찾기 뭐야 이거. 나 빨리 찾을 거야. 그리고 그냥 갈 거야. 좀 왜 안 나오는 거야? 설마 여기 컨트롤. 컨트롤 가장 트롤러. Open entrance. Exit. Now I can get over this place. 이게 가장 무서운데. 아유, 여러분들 긴장하세요 지금. 나갈 수 있어 이제 여기. 어? 뭐야 여기. 나 이 똥 같은 곳을 탈출할 수 있다고. 이 똥 같은 곳을. Thanks for playing. 어? 어, 진짜 진짜 이거 만지면 진짜 그냥. 으아. 근데 진짜 네, 즐겁게 봐주셨나요? 즐겁게 봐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저도 지금 엄청 자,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죠. 어, 무서웠어. 어, 이거 뭐 없나? 일단 지금 플레이어 게임에서 상조적으로 바꾸고. 어, 저 진짜 무서웠거든요.
맵을 나가볼게요. 여기 이렇게 이어져 있네요. 여러분들 제가 진짜 무서웠거든요. 어유 코멘트 진짜 잘 만드셨네. 어 근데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 지금 제가 좀 어, 어 진짜 이거 뭐야 이거. 부셔 부셔. 근데 즐겁게 봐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저는 탈출 했습니다. 근데 다행히 아, 안 되는 걸로 나오는데 그래도 괜찮죠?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.